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은 그리워하던 고모를 만났는데 그 고모에게 사기를 당할 뻔했지만 사기꾼 고모에게 사이다를 날린 통쾌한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글들을 읽으면서 위안도 받고 자신감도 얻는 1인입니다. 못된 고모에게 시원하게 할 말 다 하셨다는 분의 글을 읽고 저도 비슷한 일을 겪었던 것이 떠올라 이렇게 사연 하나 추가합니다. 저는 36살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여자입니다. 저희 친아빠는 제가 돌이 되기도 전에 돌아가셨어요. 엄마와 둘이 살았습니다. 아빠가 돌아가셨을 때 아빠의 여동생인 제 고모가 저를 키우겠다고 엄마에게 말했다고 들었어요. 고모는 아들만 둘이 있고 딸이 없으니 딸이라 생각하고 키우겠다 했대요. 그리고 엄마는 나이도 젊고 하니까 재혼을 하는 데 있어서 제가 있으면 혹이 된다고 하고요. 하지만 엄마는 고모의 그런 제안을 거절하고 저와 둘이 살기로 결정했대요. 엄마와 둘이 살면서 제가 30쯤에 갑자기 싸이월드에 글이 올라왔다고 휴대폰에 알림이 울렸습니다. 그래서 접속을 해보니 제 고종사촌이라며 제 아빠의 성함이 적혀있고 그 분의 딸이 맞냐고 써 있었습니다. 그 글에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했습니다. 제 고종사촌 오빠였습니다. 오빠가 전화통화로 오빠의 엄마인 제 고모가 저를 한시도 잊지 못하고 항상 제 걱정을 하며 살았다고 하며 고모를 만나러 올 수 있겠냐고 물어봤어요. 고모가 제가 갓난아이 때 아빠가 돌아가시고 저를 맡아 키우겠다고 했었다는 얘기를 듣고 자라 고모의 정을 그리워하면서 자랐기 때문에 사촌 오빠의 연락이 너무 고맙고 얼른 고모를 뵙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촌 오빠에게 당장이라도 고모를 보고 싶다고 고모댁 주소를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주소를 받아놓고 며칠 설레이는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고모와 전화통화를 하고 그 주 주말에 고모를 찾아뵙기로 했어요. 토요일 아침 드디어 고모를 만나러 간다는 설레임에 새벽부터 눈이 떠졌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고모댁에 갔어요. 고모는 저를 보고 잘 커줘서 고맙다며 눈물을 흘리셨어요. 저도 울고 고모부와 사촌 오빠들도 울었습니다. 고모네 가족들이 이렇게 저를 눈물로 반겨주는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날 하루 종일 고모에게 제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얘기했어요. 고모는 하루 종일 저와 얘기하다 울고 얘기하다 울고를 반복했습니다. 고모의 정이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렇게 고모와 오랜만에 만난 뒤에 고모를 자주 찾아뵈었어요. 그리고 엄마에게 고모를 뵙고 왔다는 말을 했는데 이상하게 엄마는 별로 반기는 눈치가 아니었어요. 왜 그런지 그때 저는 몰랐습니다. 정도 별로 없고 살갑지도 않은 엄마면서 내가 고모를 만나서 이렇게 예쁨을 받는데 엄마가 같이 기뻐해주지 않는 것이 서운하기만 했어요. 그렇게 고모댁을 드나들며 돌아가신 아빠의 어릴 적 얘기와 아빠의 성격, 생김새 등을 고모에게 들으면서 한 번도 본 기억이 없는 아빠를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그렇게 고모와 왕래를 다시 시작한 지 한 달 정도 지난 어느 날 고모가 사촌오빠 결혼이 얼마 안 남았는데 걱정이라고 하더라고요. 무슨 얘기인가 들어봤더니 오빠가 결혼을 하는데 여자 쪽에서 사촌오빠가 전세로라도 아파트를 해오지 않으면 결혼을 안 하겠다고 했다는 거예요. 사회생활 시작한 지 몇 년 안 된 사촌오빠라서 모아놓은 돈이 많지 않고 고모네도 그런 목돈이 없어서 걱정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저에게 2달 정도 있으면 돈이 생기는데 그때 갚을 테니 혹시 돈이 있으면 빌려줄 수 있냐고 하더라고요. 고모의 그 말에 제가 모아놓은 돈 2천만 원을 빌려줬습니다. 제 전재산이나 마찬가지였어요. 하지만 저는 엄마보다 더 저를 따뜻하게 대해주는 고모와 사촌오빠에게 더 큰 도움이 되지 못하는 것에 아쉬운 마음이 들 정도였어요. 고모에게 제 돈 2천만 원을 빌려주면서 더 큰 도움이 되지 못해 죄송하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고모에게 돈을 빌려주고 고모가 얘기했던 2달이 지났는데 고모로부터 아무런 얘기가 없었어요. 그렇게 3달이 지나도 고모는 아무 얘기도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고모에게 제 돈을 언제 갚으실 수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제 말에 고모는 너랑 나랑 아직 할 얘기가 얼마나 많은데 그까지 돈 얘기를 하니? 라고 했어요. 그래서 더 이상 얘기를 못하고 다른 얘기만 하다가 집으로 돌아왔네요. 그 후에도 고모로부터 돈을 갚아주겠다는 얘기가 없어서 엄마에게 이 사실을 얘기했어요. 엄마는 그 얘기를 듣고는 그년이 여전히 사기꾼 년이구만 이러는 거 있죠. 엄마 얘기를 들어보니 엄마가 아빠랑 결혼했을 때부터 고모가 그렇게 돈을 빌려달라고 했대요. 저희 엄마도 그때 어릴 때라 순진해서 외할아버지께 말씀드려서 돈을 빌려준 적이 여러 번 있었는데 처음에는 적은 돈을 빌려달라고 하더니 점점 액수가 커져서 엄마가 더 이상 못 빌려준다고 했더니 엄마에게 그렇게 심하게 욕을 했었다네요. 그런 일이 있고 아빠가 돌아가시기도 전에 고모와 인연을 끊었다고 엄마가 얘기해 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엄마는 저에게도 네가 그년을 몇 번이나 봤다고 그 큰 돈을 꿔줘 이 멍청한 년아 하는 식으로 엄청 욕했어요. 태어나서 그때까지 엄마에게 먹은 욕보다 그날 하루에 먹은 욕이 더 많은 것 같네요. 엄마의 얘기를 듣고 너무 머리가 아팠습니다. 내 전재산이나 마찬가지인 2천만 원은 제 훗날의 결혼자금이기도 했거든요. 눈앞이 캄캄했어요. 무슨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사촌오빠에게 말해봤어요. 오빠 결혼자금으로 쓴다고 고모가 저한테 돈을 빌려갔다고요. 사촌오빠는 전혀 모르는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사촌오빠는 결혼도 원룸에서 시작하기로 약속이 돼 있는데 무슨 소리냐고 저에게 오히려 되묻더라고요. 그래서 고모에게 찾아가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고모가 무슨 일이 있어서 돈이 필요해서 빌린 거야. 곧 갚을 거니까 걱정 마. 라고 하며 오히려 화를 냈어요. 무슨 일 때문에 빌렸다니요. 무슨 일인지도 얘기를 안 해주고 그냥 무슨 일 때문에 돈을 빌렸다는 고모의 얘기에 가슴이 콱 막히는 것 같았습니다. 옆에서 고모부와 사촌오빠도 저와 고모가 하는 얘기를 듣고 있었는데 아무 얘기도 안 하더라고요. 돈을 떼먹히는 줄 알았어요. 차용증을 써놓은 것도 아니라서요. 있는 거라곤 통장 이체 내역밖에 없었어요. 그러던 중 사촌오빠가 상견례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 상견례 자리에 가겠다고 했습니다. 고모와 고모부는 절대 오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새언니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새언니에게 물어봐서 오빠의 상견례 장소와 시간을 알아냈어요. 그리고 그 상견례 자리에 나갔습니다. 고모네 가족이 많이 놀라서 허둥대더라고요. 예비 새언니는 저를 많이 반겨줬어요. 고모네 집에 오가면서 언니와 많이 친해졌었거든요. 그렇게 자리에 앉아서 식사를 했어요. 어른들끼리 얘기하는데 들어보니 오빠와 새언니에게 잘 갖춰서 출발하도록 해줄 수 있지만 처음에는 좀 어렵게 시작하는 것도 아이들을 위해 좋으니 절차를 간소하게 하고 결혼 비용도 지들끼리 알아서 하게 놔두자 하는 허세 비슷한 얘기였어요. 제가 그 어른들 얘기 중에 놀란 듯이 사돈 어른들 다 듣게 얘기했습니다. 고모, 오빠 집 해주는 거 아니었어요? 새언니가 집 해오지 않으면 결혼 안 한다고 했다면서요? 라고 고모에게 말했어요. 고모와 고모부가 엄청 당황하더라고요. 사돈이 저에게 그게 무슨 얘기냐며 묻더군요. 그래서 고모가 저에게 오빠 집 해줘야 한다며 돈을 빌렸다는 얘기를 했어요. 얘기하는 중에 고모는 계속 제가 하는 말을 끊고 다른 얘기를 하려고 했어요. 그래도 저는 고모보다 더 큰 목소리로 고모에게 돈 빌려준 얘기를 했습니다. 사돈 어른들과 새언니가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깜짝 놀라는 척을 하며 고모, 제가 잘못한 거예요? 우리 엄마한테도 돈을 여러 번 빌려가고 안 갚았다더니 설마 저한테도 그러려고 오빠 핑계대면서 돈 빌려달라고 한 거예요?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고모가 어버버버 하더라고요. 그쯤 되니까 사돈 어른이 상견례는 이쯤 하자며 식대를 계산하시더니 나가버리시더라고요. 잠시 후에 새언니네 가족들이 전부 말없이 자리에서 일어나 나가버렸습니다. 고모가 저에게 막 화를 내더라고요. 오빠는 고모에게 자기 예비장인 장모에게 엄마가 사기꾼으로 보여져서 파혼하게 생겼다며 화를 내고요. 그래서 제가 엄청 떨렸는데 무슨 힘으로 그랬는지 더듬지도 않고 고모에게 그랬습니다. 고모, 이건 시작이에요. 엄마는 내 얘기 듣고 고모한테 옛날에 꿔준 돈 받으려고 더 큰 거 준비하고 있어요. 제 돈이랑 엄마 돈까지 빨리 갚는 게 좋으실 거예요. 라고요.
고모는 저에게 욕을 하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달려들려고 했는데요. 사촌 오빠가 고모에게 화를 내면서 말려서 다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리에서 일어나면서 얘기했어요. 지금 고모가 욕하고 한 것도 다 녹음했다고요. 이 녹음한 거 새언니한테 보내줄 거라고요. 사실 그때 녹음한 거 없었거든요. 근데 제 말에 고모가 뒷목을 잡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나오는데 오빠가 따라와서 그러더라고요. 고모가 저에게 꿔간 돈 바로 갚을 테니 더 이상 새언니한테 아무 얘기도 하지 말아달라고요. 알겠다고 하고 집으로 왔습니다. 그날 저녁으로 제 돈 2천만 원이 입금됐더라고요. 나중에 오빠에게 들었는데 그 상견례가 있던 날 사촌 오빠가 집에 가서 생난리를 쳤대요. 엄마가 사기꾼으로 보여서 파혼하게 생겼다고요. 그러더니 사촌 오빠가 새언니한테 전화해서 오해가 있었다고 잘 얘기해달라더군요. 그래서 저희 엄마에게 예전에 꿔간 돈 갚으면 다시 생각해보겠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고모한테 바로 전화가 왔습니다. 내가 돈 다 갚았는데 네 엄마 돈을 또 갚으라고 하는 건 뭐니? 그런 옛날 얘기를 이제 와서 하면 어쩌자는 거야? 이러는 거 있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이거 통화 내용 다 녹음돼요. 새언니한테 이 통화 내용 보낼게요. 라고요. 그랬더니 고모가 아냐 아냐 알았어. 내가 오래돼서 좀 기억이 안 나는데 네 엄마한테 내가 꿔간 돈이 얼마라든 하더라고요. 총 금액이 500만 원 좀 넘는다는데요? 라고 말했어요. 고모와 전화를 끊고 잠시 후에 550만 원이 입금됐더라고요. 50만 원은 이자라고 하면서 550만 원을 입금했더라고요. 통장을 들고 엄마에게 갔어요. 통장을 보여주면서 전부 다 얘기했고요. 엄마가 굉장히 통쾌해 하더군요. 그리고 550만 원은 저보고 가지라고 했고요. 사실 고모가 저희 엄마에게 빌린 돈은 200만 원 정도 된다고 들었어요. 근데 80년대 초에 200만 원이면 현재 돈 가치로 따지면 500만 원보다 훨씬 큰 돈이죠. 근데 제가 그냥 500만 원만 얘기했네요. 그 550만 원은 며칠 후에 외할아버지께 드렸어요. 그냥 어디서 돈이 나서 드리는 거라고 하고요. 할머니 약해 잡수시라고요. 저는 이렇게 고모와의 일이 잘 해결됐어요. 그 후에 고모와 인연을 끊었는데 언젠가 사촌오빠 예비새언니한테 전화가 온 적이 있었어요. 사촌오빠와 파혼을 했다더군요. 저 아니었으면 그런 사기꾼 여자의 아들과 결혼할 뻔했다고 하면서 저에게 오히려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밥 한번 먹자고 하고 전화를 끊었는데 그 후로는 그 언니와 연락한 적은 없습니다. 당황하면 말도 잘 안 나오고 더듬더듬 말하던 제가 무슨 용기로 고모를 그렇게 또박또박한 말투로 협박을 했었는지 아직도 의문이네요. 아마 30쯤에 저도 나이 좀 먹었다고 사람이 느물느물해진 결과가 아니었나 싶어요. 저는 이렇게 고모와의 돈관계를 깔끔하게 해결했습니다. 저 잘했죠? 칭찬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잘하셨습니다. 쓰니님, 지금 신혼이라고 하셨는데 결혼 생활도 야무지게 잘하실 것 같네요. 행복하시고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